안녕하세요, 드론쌤입니다. 오늘은 드론의 장치 신고 및 비행 승인과 촬영 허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경량 비행 장치를 소유한 사람은 장치의 종류, 용도, 소유자 이름 등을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법에 따라 관할 지방항공청에 신고해야 합니다. 배터리를 포함한 중량이 십이 킬로그램을 초과하는 장치를 운영하거나 십이 킬로그램 이하라도 영리를 목적으로 사업에 활용하려면 이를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소유권 이전이나 말소도 신고해야 하며 이 규정을 어길 시에는 비교적 무거운 벌금형에 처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초경량 비행장치의 신고는 소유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장치의 소유관계를 증빙할 수 있는 서류와 제원, 성능표, 장치 사진 등을 첨부해 관할 지방항공청장에게 제출하면 됩니다. 장치 무게가 십이 킬로그램 이하인 비사업용인 경우에는 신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초경량 비행장치의 소유자는 장치 신고증명서의 신고번호를 지방항공청장이 정한 방법에 따라 장치에 부착해야 합니다. 적법한 절차에 따라 기체 신고와 조종자 자격증명을 취득했다 할지라도 비행을 위해서는 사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국가안보와 주민의 안전, 주요 시설물 보호를 위해 비행을 제한, 금지하는 장소를 지정하기 때문입니다. 수도권 상공에서는 드론을 비행할 수 있는 공간이 마땅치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비행금지 제한구역이라고 해서 드론 비행이 무조건 불가능한 것은 아니며 사전에 관할 지방항공청에 비행승인 신청 허가를 받으면 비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비행금지구역은 원칙적으로 비행을 할 수 없는 구역이므로 비행하려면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휴전선 인근이나 청와대 상공, 공항, 공항 반경 구 점 삼 킬로미터 이내, 절대고도 백오십 미터 이상, 원전시설 주변 등은 안보나 다른 항공기의 안전, 민간인 보호 등을 이유로 모든 드론의 하-, 비행을 금지하는 구역입니다. 비행 제한 구역은 항공사격, 대공사격 등의, 등으로 인한 위험에서 항공기를 보호하거나 그 밖의 이유로 비행 허가를 받지 않은 항공기의 비행을 제한하는 구역입니다.
한 가지 명심할 사항은 비행 목적이 촬영이라면 비행장치의 중량이나 크기와 상관없이 항공 촬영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행 승인과 촬영 허가는 별개의 것으로 카메라가 부착된 드론을 운영할 때는 반드시 국방부에 신고해야 합니다. 촬영 허가를 받았다면 비행 전 해당 지역 관할 군부대에 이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 드론 원스톱 민원 서비스에서 비행장치 신고, 비행승인 신청, 항공사진 촬영 허가 신청 등 드론과 관련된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드론 원스톱을 검색하시면 드론 원스톱 민원 서비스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드론 원스톱 민원 포털 사이트입니다. 사이트 보안 작업이 진행 중이며 오탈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상단 민원 신청 쪽으로 이동하시면 비행승인 신청란이 보입니다. 회원가입 로그인 절차를 거치면 비행승인 신청란이 보입니다. 오른쪽 부분에 보시면 처리기간이 삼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접수 후 보안 요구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 최소 일주일 전 신청을 추천드립니다. 신청인 정보를 작성하시고 밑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비행계획 작성란에서 오른쪽 비행구역 설정 버튼을 클릭하시면 지도가 나옵니다. 지도에서 비행 위치를 찾으실 수도 있고 주소를 직접 입력하셔도 됩니다. 지역별 담당자가 다르므로 여러 지역을 신청하실 때는 개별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비행 방식은 호버링, 선회비행 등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비행장치 종류는 무인 멀티콥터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형식, 모델, 제작자, 규격 등은 드론 제품 설명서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조종자 정보를 입력합니다. 성명, 주소 등을 입력하시고 반드시 추가를 해야 합니다. 첨부 파일을 확인하시고 상황에 맞는 자료들을 업로드합니다. 접수 버튼을 누르시면 접수가 완료됩니다. 승인 완료 후 서류를 확인하시고 승인 서류상의 내용에 따라 비행하시길 바랍니다. 항공사진 촬영 허가 신청도 민원 신청란으로 가시면 됩니다. 항공사진 촬영 허가 신청은 처리기간이 사 일이지만 여유있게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신청인, 촬영 계획 등을 입력합니다. 비행장치는 무인 멀티콥터로 설정하고 형식, 모델, 제작자, 규격은 드론 제품 설명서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조종자 정보를 입력합니다. 전화번호, 주소 등을 입력하고 반드시 추가를 해야 합니다. 첨부 파일 확인 후 작성 완료합니다. 항공사진 촬영 허가 역시 승인 완료 후 꼭 서류를 확인하시고 승인 서류상의 내용에 따라 비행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드론의 장치신고, 비행승인 신청, 촬영허가 신청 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